내가 이럴 줄 알았어. 지난번에도 이 미친년 때문에 못 나갔는데 이번에 내가 또 이럴 줄 알았다고. 어?
김서구 씨! 김서구 씨 괜찮아요?
김서구! 안 돼! 자, 한 선생, 나와봐요. 내 말 들려요? 숨 쉬어봐요. 숨 쉬어요. 한 선생? 내가 혈관 붙잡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호흡해봐요. 네? 숨 쉬어요. 한 선생, 한 선생? 자상으로 인한 졸중에 혈종으로 인한 기도 압박 상황입니다. 내가 혈관 붙잡고 있으니까 얼른 emergency call하세요. 환자 이름 한석구, blood type RH plus O, 응급 수액하고 수혈 준비하고 혈관외과 선생님도 긴급 콜하라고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정신 놓지 마요. 나와요. 의식 놓지 마요. 의식 놓지 마요, 한 선생. 한 선생. 의식 놓지 말고 나와봐요. 의식 놓지 마요, 한 선생.
혈관외과 담당입니다. 혈관 잡고 있는 거면 손 한번 떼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지금 목동맥 끊긴 것 같으니까 혈액 풀 드랍하고 임시결찰부터 할 테니까 초음파 대기시켜. 자, 갑시다.
수술장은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소관이니까 나 선생은 물러나 있어.
형, 내가 들어가야 돼요, 내가.
사이코패스 빼돌리면서 이 정도도 예상 못했어? 내가 그랬지. 성과장 네가 잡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선생님, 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죠? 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죠?
누구시죠?
제가 그 사람 얘기 듣고 우리 선생님 찾아가서 이런 거죠.
오민정 씨? 그게 무슨 말이에요? 누구한테 무슨 말을 들은 겁니까?
어젯밤에 의사 선생님이 와서 그랬어요. 한소금 선생님이 교도소 의료과장이랑 짜고 김서구 내보내려고 한다고.
의사 선생님이요? 그 의사 이름이 뭡니까?
몰라. 저도 모르겠어요. 저 선생님이에요.
하, 이 자해환자 새끼 또 왔네, 또 왔어요. 김 계장님, 이 새끼 이거 다른 소리 이감시켜버리니까 왜 또 받았어요?
누군 받고 싶어서 받았겠냐. 항운병원에서 데리고 온 거니까 신입들 검사 끝나면 원래 있던 방으로 보내.
선생님, 저 원래 있던 방 말고 의료사동 가면 안 됩니까? 저 지금 많이 아픈데요.
그러니까 자해는 왜 하고 지랄이세요? 예? 그리고 의료사동 뭐 아무나 가는 데인 줄 알아? 너 같은 개털놈은 꿈도 못 꾸는 데야, 이 자식아.
아이씨, 내가 왜 못 가? 나도 아픈데. 나도 이렇게 아픈데 내가 왜 못 가냐고!
이 새끼가 어디서 이씨. 뭐야? 아, 김 계장님! 아니, 뭐해 의료과에 전화하지 않고! 아, 여보세요? 아, 예. 여기 신체검사실인데요. 환자 발생했습니다. 뭐라고요? 아, 그럼 우리들은 어떡하라고요?
뭐라는데?
의무관은 엽서로 출장 진료 갔다고 하고요. 과장님도 외근 중이시랍니다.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제가 좀 보죠.
당신 뭔데?
아, 예, 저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응급의학센터 의사로 근무했었습니다. 예, 개복 수술한 모양인데 상처가 다시 터졌네요. 식염수 주세요. 식염수요. 식염수 모릅니까? 식염수요.
식염수 여기 있습니다.
네.
그물막 동맥 파열입니다. 빨리 병원으로 이송시켜서 출혈만 잡으면 살릴 수 있어요. 응급차 준비될 때까지 vital 연결하고 그리고 혈액주머니도 달아야 돼요. 제가 지혈하고 있을게요.
복종한 얘 혈액형이 B형이야. 빨리 의료과에 연락해서 그 혈액 좀 갖고 오라 그러고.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한데요?
구급차요. 환자 빨리 이송해야 돼요.
구급차는 다른 환자 태우고 나갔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갑자기 자해를 해가지고.
피가 이렇게 나는데 여기로 데리고 오면 어떡해요? 구급차는요?
아까 다른 환자 싣고 나갔으니까 지금 콜해도 30분은 걸립니다.
차 선생, 어떻게 좀 해봐요.
죄송합니다. 저도 이런 환자는 처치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럼 이대로 환자가 죽는 걸 보고만 있으란 거예요?
여기 교도소 의료과거든요. 마취과 선생도 마취과 장비도 없이 어떻게 손을 댑니까?
지금 그냥 죽게 놔두자는 거잖아요.
그게 매뉴얼이니까요. 환자 여기서 죽으면 우린 100% 의료소송에 시달립니다. 그러니 우리도 방어적으로 조치할 수밖에 없고요.
환자 이대로 내보내면 죽습니다. 최소한 출혈이라도 막아서 내보내야지.
응급의학센터 의사랍니다.
살릴 수 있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죄수한테 무슨 수술을 맡겨요.
아직 피의자고요. 실형 선고를 받는다고 해도 의사 면허가 취소되는 건 아니니까 수술해도 됩니다.
아무리 의사여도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의료법 위반으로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괜찮죠?
문제가 생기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 제 동생입니다.
난 모르는 일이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계장님!
자, 잘 들으세요. 환자 수술을 한다고 해도 복막 감염으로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출혈 부위만 찾아서 보비로 지져서 그리고 지혈을 한 다음에 내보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혹시 루페하고 보비 있어요?
과장님 방에서 본 적 있어요. 제가 찾아올게요.
예, 의무관님, 기도삽관 준비해 주세요.
예.
그리고 지금 석션이 좀 필요한데 그 치과 석션 라인을 좀 쓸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예, 좋습니다. 오케이. 출혈 부위 찾았어요. 보비 주세요. 자, 됐습니다.
피가 멈췄습니다.
저 구급차 도착했습니다.
오늘 환자 살리는 거 보고 특별히 넣어주는 거니까 밤에 환자 생기면 좀 봐주시오. 여기가 고위험군 환자가 많아서 응급 한번 터지면 대형사고거든.
예, 알겠습니다.
대신 의료과장한테는 비밀입니다.
예, 그렇게 하죠.
군대랑 교도소는 줄이라더니 제가 줄을 잘 섰네요. 하늘의 별 따기라는 의료사동에 배치도 받고.
아까 보니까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던데 의대 출신?
아니요. 누나가 의대생일 때 맨날 저 눕혀놓고 연습했거든요. 태강병원 출신이죠. 아까 환자 데리고 의료과 갔을 때 형 차트 봤거든요. 우리 누나도 태강병원 의사인데.
태강병원? 누나 이름이 뭔데?
한소금이라고요? 정신과 전문의요.
한소금 선생?
역시 아는구나. 우리 누나가 한미모 하거든요. 한빛입니다. 앞으로 형이라고 불러도 되죠?
응. 나 이제.
312번. 잠깐 좀 나와 보시겠습니까?
예. 아, 동생분은 좀 어떠세요?
최초의 출혈 부위를 잘 잡아서 큰 문제 없답니다. 고마웠습니다.
아니에요.
무슨 일로 들어왔는지 모르지만 계시는 동안 필요한 약 있으면 얘기하세요. 여기 있다 보면 본인이 아니더라도 필요한 일이 많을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정들자마자 이별이네요.
어디 가?
특사요. 들어오기 전부터 부탁해뒀거든요.
특사?
특별사동이요. 꼭 만날 사람이 있어서 들어온 거라서요. 잘 지내고 또 봐요. 나가면 영치금 꼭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형이 나보다 빨리 나가게 돼도 나 여기 있는 거 우리 누나한테 비밀이에요. 알죠?
한빛!
네, 형.
응. 너 만나려던 사람 만났어?
네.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안 좋아?
형, 혹시 태강그룹이라고 알아요?
알지. 대한민국에 태강그룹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왜 그래?
아니에요.
어?
3월 4번 면회. 형, 다음에 봐요.
예,
우리 누나도 태강병원 의사인데. 한소금이라고요? 정신과 전문의요.
당 수치는 아주 좋아졌네요. 어르신 갑자기 당 떨어지거나 하면 설탕물을 좀 만들어 드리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재영, 저 환자 이상해요. 좀 봐주세요.
한빛! 왜 그래? 어?
형,
어. 너 어떻게 된 거야? 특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야, 얘 왜 이런지 알아?
특사소지한테 들었는데요. 의료과장이 약을 먹인 모양인데 무슨 약인지 모르겠대요.
약을 먹였다고?
네. 과장이 가끔 급하게 사람들 내보내려면 저런 짓을 한대요. 특사에서는 보는 눈이 많으니까 이리로 전방시킨 걸 거예요. 꼴을 보니까 하루 이틀 먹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어떡하죠?
한빛, 너 무슨 약 먹었어? 어? 너 네가 먹은 약이 뭔지 알아? 너 복약사님한테 가서 이거 무슨 약인지 물어보고 안정제 좀 달라고 그래, 알았지?
네.
기사, 빛! 안정제 맞으면 금방 괜찮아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 알았지?
형, 우리 누나 알죠, 한수가.
알지?
혹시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서 누나가 나 찾으려면요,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해줄래요?
그게 무슨 말이야? 너 대체 특별사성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래?
형, 나 여기서 나가면 죽을지도 몰라요. 나 나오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나 억지로 불러내려고 과장시켜서 약을 먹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누구야? 말해봐. 어?
형, 그 사람 진짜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누나까지 위험해지면 안 되니까 아무 말도 하면 안 돼요. 알았죠?
한빛! 한빛! 한빛!
그리고 혹시 내가 잘못되면 정민재 의원 찾아가서 얘기 좀 해줄래요?
정민재 의원?
네, 형도 알죠. 그분 만났어.
한빛! 정신 차려봐. 정신 차려봐! 한빛!
형, 그 약은 플록세틴이고요. 이게 안정제래요.